안녕하세요 여러분, 치도입니다. 오늘 자라 매장 왔거든요. 현재 시간 9시 1분, 그리고 자라 오픈 시간 10시 30분. 지금 보시면은 셔터가 아직 다 올라가지 않았어요. 오늘 자라에서 이제 매장을 빌려주시겠다고 찍고 싶은 거 찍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늘 저한테 쇼핑하는 콘텐츠 찍어달라고 많이 요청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기회다 싶어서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가을 신상이랑 스타일링 팁 같은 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람 아무도 없는 매장에서 저 혼자 마음대로 매장을 휘젓고 다녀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제 자라 매장에 들어왔고요. 오픈 시간 전에 빨리 찍고 빨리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나름 좀 전략을 짜왔어요. 쇼핑하실 때 원피스를 입고 오면 좋거든요. 왜냐면 실제로 입어봐야지 핏을 알 수 있으니까 저는 주로 이렇게 휙 벗었다가 휙 다시 입을 수 있는 이런 원피스를 좀 자주 입고 옵니다. 또 이제 두 번째로 화장을 안 하고 왔어요. 옷을 급하게 갈아입는데 화장을 하고 오면은 좀 옷에 묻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편하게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들어와서 눈에 띄는 게 이런 미니멀한 옷들? 보시면은 여기 블레이저도 있고 수트도 있고 뭐 이런 포플린 소재 셔츠 같은 것들 다 있는데, 지금 제 눈에 띄는 거는 딱 이거거든요. 스트라이프 이렇게 딱 되어 있는 블레이저 아래 제가 좋아하는 하이 웨이스트. 보시면은 조거 팬츠처럼 발목이 이렇게 잡힌 팬츠가 되게 많이 나와요. 어떻게 보면은 무난할 것 같은데 이런 디테일들로 심심하지 않는 코디가 완성이 됐어요. 지금 이 수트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팔, 허리, 이 발목. <laughs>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제가 여러분 작년에 프렌치 시크에 한창 빠져가지고 치도 옷 입히기도 프렌치 시크 옷 입히기 막 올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딱 그런 느낌이 여기서 나요. 막 이런 트렌치코트, 이제 트렌치코트나 살짝 베이지 계열의 이런 옷들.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발목 묶는 바지 있죠. 이게 약간 이번 시즌에 잘 나가는 그런 트렌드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선택한 이 수트에는 이런 삭스부츠 신어주시면 좋거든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블랙보다는 화이트 추천드려요. 이게 신발이 하얗다고 해서 이거 어디다 신지? 이거 예쁜 쓰레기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화이트 이 부츠가 생각보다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오늘 차라리 이 화이트 부츠에 입을 수 있는 룩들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야겠다.
이쪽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플라워 패턴 이용한 원피스나 블라우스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그 다음에 데님, 약간 저런 식으로 아예 매치해놓은 룩들도 많고, 딱 그런지 룩이죠. 그죠? 플라워 패턴이 진짜 몇 년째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플라워 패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약간 눈에 띄는 게 블랙에 플라워 패턴 이렇게 얹어진 옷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히피스럽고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혹시 미안하다 사랑하다 맞나? 거기에 임수정 나왔었거든요. 그때 약간 요런 느낌이었죠. 그죠? 여기에 어그부츠 그랬었죠. 패션은 돌고 도는 거라고. 자, 이제 그쵸? 요즘 약간 이런 바지 많이 나오죠? 살짝 배기 핏인데, 그 왜 우리 옛날에 혹시 여러분 반윤희 언니 아세요? 그 윤희 언니께서 이제 한때 히트시켰던 제품이 하나 있거든요. 카고 바지라고. 혓바닥 그 뚱뚱한 신발이랑 카고 바지랑 해가지고 그때 엄청 유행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돌고 돈다고 지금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런 카고 바지. 보시면은 여기도 있죠. 근데 또 하필이면 제가 좋아하는 자스민 핏 아시죠, 여러분? 얘도 너무 예쁜데? 그죠? 너무 예쁘죠? 이건 이제 살짝 아래 발목 쪽에 있는 그 지퍼가 디테일인 것 같고, 사이즈가 없는데 일단은 얘를 한번 입어볼게요. 한번 입어는 봐야지. 이게 옷은 입어봐야 알아. 아무리 예뻐 보여도 입어봐야 알아. 그리고 뭐 요런 야상은 그냥 스테디셀러죠. 가을 되면은 간절기 아우터 있잖아요. 트렌치코트도 있긴 하지만 저는 이런 야상 하나씩은 무조건 가지고 있는 거 추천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되게 베이직하잖아요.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게 약간 구역 구역 구역마다 그 구역이 가진 컨셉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구역을 보시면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어떤 거예요, 여러분? 초록색 체크. 저기 여기 저기 다 보이죠? 그리고 이런 빨간색 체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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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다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 구역마다 컨셉이 정해져 있고, 그리고 그 구역 안에서 또 옷을 매치해서 입으면 예뻐요. 왜냐면은 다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약간 옷 살 때 팁인데, 쇼핑에 서툴다 하시는 분들은 그 구역 안에서 옷을 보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건 꼭 해야지. 제가 사실 오늘 자라 와서 화이트 셔츠는 무조건 한 개나 사가려고 했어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제가 집에 화이트 셔츠가 집에 좀 많이 쌓였는데 정말 정석으로 딱 생긴 화이트 셔츠는 없어요. 그리고 화이트 티셔츠도 없어요. 대신 이런 뭔가 디테일, 얘는 보시면은 밑단이 이렇게 아예 묶여있죠. 아니면은 이렇게 트임이 있다든지, 저는 좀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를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런 것 좀 많이 집에 쟁여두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화이트 같은 경우는 어떤 거에 매치를 해도 정말 찰떡같이 소화해낼 수 있는 마법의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디테일이 들어간 화이트 블라우스 계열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다 <laughs> 필요 없고 들어왔을 때 가장 눈에 띄어서 사실 이거는 이 디테일이랑 색 때문에 약간 눈에 한눈에 들어왔어요. 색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마찬가지로 자스민. 사실 이렇게 항아리 핏 느낌 나는 와이드 팬츠를 슬라우치 팬츠라고 하는데요. 이런 데님도 굉장히 예뻐요. 저는 그러면은 우리 로망 흰 티에 청바지 입는 거잖아요. 얘는 38 사도 이뻐질 것 같으니까. 아, 이 원피스도 이쁘다. 이게 보시면은 가슴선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허리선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약간 똑똑한 페이크거든요. 허리선 높은 원피스를 선택하세요. 그러면은 하체가 길어 보여요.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딱 된 좀 높은 허리선의 원피스 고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살짝 페이크 같이 이렇게 둥글게 된 허리선을 오히려 더 추천드릴게요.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그냥 한번 입어볼까? 얘도 바지가 예쁘다. 이거 그 아시안 스페셜 바지인 것 같아요. 이런 스파 브랜드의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외국 브랜드다 보면은 우리 체형에 살짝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 아시안 핏으로 다시 만든 바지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바지도 아시안 핏으로 나온 바지예요. 봐봐. 제가 지금까지 대봤던 모든 바지 중에 저한테 길이가 딱 떨어지게 잘 맞을 거예요. 요즘 이런 게 잘 나와. 지금 또 3층 올라왔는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이것도 블랙의 플라워 패턴이죠. 그죠? 그리고 오간자 소재. 요즘 이 소재 옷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즘 이번 시즌에서 제일 눈에 띄는 포인트인 것 같고 색깔 너무 예쁘죠? 살짝 블루 계열의 플리츠 스커트인데요. 얘도 한번 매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거 어디에 어떻게 매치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흰색, 검정색, 회색, 카키색 그것만 제외하면은 그 외의 색상은 뭐랑 입어야 되지? 이렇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플리츠 스커트도 한번 이용해서 코디를 해볼게요. 이런 퍼프 소매? 요즘 은근히 블라우스 이렇게 퍼프 소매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모아님 도예요, 여러분. 특히 나는 어깨 넓어 보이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이 어깨 선이 제 실제 어깨보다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지 예쁘고 어깨 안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어깨 선이 내 어깨에 딱 걸치거나 밖에 있다 이러면은 이제 완전 더 큰 어깨를 얻게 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퍼프 소매 되게 애용해요. 왜냐하면 저도 좀 어깨가 넓은 편이기 때문에. 근데 항상 입을 때 주의할 점이 이 어깨선이 나의 어깨보다 안쪽으로 오게끔 해주시면은 전혀 무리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얘도 이쁘다. 제가 다른 스파 브랜드에서는 신발을 별로 안 사거든요. 근데 자라 같은 경우는 신발을 좀 사요. 자라는 신발이 뭔가 예뻐. 독특하고 괜찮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얘도 예쁘다. 신발. 여기 신발 맛집이네. 얘도 예쁘다. 색상을 너무 예쁘게 잘 뽑았는데?
땡땡이. 얘도 이쁘다. 요즘 이렇게 살짝 상의에 이렇게 꼬임 들어간 것, 이런 디테일 들어간 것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제가 마음에 드는 옷은 거의 다 고른 것 같아요. 네, 다 골랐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옷 갈아입다가 보니까 지금 이제 매장이 오픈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옷 고르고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옷을 고르는 기준 중에 하나 있다면 이 옷을 내가 놓고 갔을 때 집에 가서 왠지 잠자리 뒤척일 것 같고 계속 생각날 것 같으면 그 옷은 사야 되는 옷인 거예요. 일단 이 니트를 안 산다면 제 꿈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니트는 무조건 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바지도 너무 예뻤는데. 근데 얘도 예쁜데, 얘도 예쁜데, 얘도 예쁜데. 언니, 이 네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나았어요, 저한테?
셔츠? 오케이, 그러면은 셔츠 픽. 아, 원피스? 원피스 얼마냐? 원피스 39,000원밖에 안 해요. 잠깐만, 가격을 따져봐야겠어. 얘 39,000원. 정확하게 39,000원, 49,000원, 59,000원이거든요. 뭐 사지? 얘는 일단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얘 사고 59,000원, 49,000원 하면은 108,000원. 108,000원에 얘 얼마지? 가격이 없어. 택이 떨어졌나 봐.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택이 떨어졌으면 운명이야. 이건 사야 돼. 그죠? 이것도 사. 다 사. 자켓도 예뻤단 말이야. 자켓은 얼마니? 169,000원. 이 자켓을 사려면 이거 3개를 포기를 해야 돼. 너는 다시 데리러 올게. 넌 다시 데리러 오고. 그러면은 이렇게 <laughs> 고르겠습니다. <laughs> 널 두고 가서 미안해. 얘도 예뻤어. 너희를 두고 가서 미안해. 다시 데리러 올게, 얘들아. 자라 다시 와야겠다. 안 되겠다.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오늘 자라 매장 돌아보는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제 원하시는 브랜드 있으면은 제가 또 그 브랜드 가서 찍을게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